우리 신명기서 15장 12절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 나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다 함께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약속의 땅에서 살아가게 될 때 동족인, 같은 유대인이죠. 그 동족인 히브리 남자나 여자를 종으로 데리고 있는 경우 면제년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말씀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재난을 만나기도 하고 가뭄을 만나기도 해서 삶이 어려워질 때가 있죠. 여러분들도 이제 생각해 보면 삶이 힘들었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고대 시대에는 땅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기 재산이 땅하고 이제 가족밖에 없는데 그런 재난을 만나게 됐을 때 자녀들을 종으로 파는 경우가 있어요. 자녀들을 종으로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다른 가족이 사는 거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극심한 가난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이제 그렇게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종으로 팔았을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구적인 종은 아니에요. 영구적인 종은 아닙니다. 면제년이 되면 언제나 면제해야 되는 법이 있는 거죠. 이 특별한 법입니다. 아주 다른 나라에는 없었던 그런 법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동산도 마찬가지인데 땅을 영구적으로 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땅은 자기 땅이 아니라 하나님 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은 다 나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족들에게 분배해 주신 것이지 그 땅의 소유권 전체를 준 게 아니기 때문에 땅을 팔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에게도 고대 시대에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 부동산 거래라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가 금지되어 있었던 때가 역사상 없습니다. 여러분, 총칼로 땅을 뺏는 것이지, 부자가 사면 그게 소작농이 되는 것이지, 부동산 거래가 없었던 때가 없어요, 이 세상에는. 그런데 유일하게 이스라엘에게는 이게 없습니다. 부동산을 거래하면 큰일 납니다. 죽는 거예요. 그 정도로 금지가 되어 있는데 그 땅의 권리를 양도할 수는 있어요. 근데 7년이 되면 무조건 돌려줘야 됩니다. 면제년이 되면. 이러한 방식은 오늘날의 이 자본주의와는 다른 거예요. 뭐 자본주의가 좋다 좋다 그러는데 뭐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죠. 이런 점에서는 자본주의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부자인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들여 거래하는 것은 고대 이스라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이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땅은 삶의 근본이잖아요. 특히 고대 시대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 땅을 빼앗는 것은, 땅을 파는 것은 인생 전체의 미래를 팔아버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금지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땅을 독점하게 돼서 소유하게 되면 차별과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소유를 사적으로 욕심을 내어 확대하는 것을 성경은 절대적으로 금지합니다. 뭐 조금 봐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왕도 땅을 함부로 팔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있잖아요. 나봇의 포도원. 아합이 강제로 사다가 나중에 결국 큰일 나잖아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왕이어도 그 땅을 못 사요, 함부로. 뭐 대토를 해주겠다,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주신 땅을 그 가족에게서 어느 누구도 뺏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로부터 뺏는 것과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땅을 어떤 부자들이 많이 얻게 되면 극도로 빈곤한 빈곤층이 생겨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막으시는 거죠. 그래서 땅은 언제나 공평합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소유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팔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율법에는. 거래 불가한 것입니다. 동족을 종으로 영구적으로도 거느릴 수가 없어요. 오늘 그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데 12절에 보면 동족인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종으로 이제 팔려왔습니다. 동족에게. 그러면 7년째 면제년이 되면 종에서 자유롭게 풀어주어야 합니다. 동족은 종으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동족은 하나님의 한 언약 가운데 있는 형제이기 때문에 종으로 영구히 만들 수가 없어요. 평생 형제와 자매로 사는 거지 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16절을 보면 예외가 있습니다. 종으로 와서 6년간 열심히 일했던 그 종이 그 집에서 일을 하는 중에 주인이 너무 좋고 그 집에서 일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내가 자원해서 내가 이 집에서 종으로 평생 살기를 원한다. 이렇게 마음에 결심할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귀를 문에 대고 송곳으로 뚫어 흔적을 만들어 표를 내면 그 집에서 종이 될 수가 있는 기회를 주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언제나 자유로운 자신의 결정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유하기를 원하는 종들은 대부분 자유하기를 원하겠죠. 많은 종들이. 그 종들은 면제년에 무조건 자유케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단순히 자유만 주어서는 안 되고 거기에 몇 가지 규례가 따르는데 13절에 보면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14절에 보면 어떻게 하라고요? 네 양무리 중에서 타작마당에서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규례입니다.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계산해서 자유케 할 때에 종에게도 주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인과 종이 하나님의 동일한 복을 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인으로서 얻은 복은 그 가족 전체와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잘나서 얻은 복이 아니라 주인이 혼자 잘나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이 아니라 종들도 열심히 일하고 가족들도 열심히 일하고 품꾼도 열심히 일해서 얻은 복이기 때문에 그 복을 받은 만큼 나눠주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복을 공동체와 함께 누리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내가 지도자로 잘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잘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주인이 내가 계획을 잘해서 하나님이 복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 혼자 잘 먹고 모으고 부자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복을 받는 거죠. 따라서 종이지만 주인으로서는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열심히 일해서, 내가 종으로 열심히 일해서 우리가 이렇게 복을 받았다. 주인이 열심히 잘 생각하고 계획해서 우리가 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축복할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이죠. 종이니까 당연히 일하는 게 마땅하고 종으로 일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함께 하나님의 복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주인과 종이라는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복에는 차별이 없기 때문에 복을 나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특별히 면제년에는 종을 자유케 할 때는 후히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보다 더 많이, 생각한 기준보다 더 많이 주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이 이 정도 일했으니까 이 정도 주자. 그런 기준이 있는데 기준보다 많이 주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너무 귀한 것이죠. 기준보다 언제나 더 많이 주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규례가 법도를 만드는 거죠. 풍성하게 서로를 축복하는 삶의 법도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인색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렇게 더 많이 주는구나, 후하게. 그것이 법도가 되게 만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를 이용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을 희생시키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는 관계가 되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의 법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규례를 주실 때 15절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도 애굽에서 종이 되었고 나 여호와가 속량하였기에 자유케 되었다는 것을 너가 꼭 기억해라. 종의 경험이 있고 종에서 자유한 삶의 기쁨도 알았다면 면제년이 되어서 종들을 자유케 하는 일을 절대로 어려워해서는 안 된다. 너희들도 종에서 자유케 된 기쁨을 누렸기 때문이다. 너의 삶의 과거를 기억하라. 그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과거를 잘 돌아봐야 돼요. 힘들고 어려웠을 때 도움을 받은 사람이 인색해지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삶의 도움을 통해서 일어섰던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에 인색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18절에 보면 6년을 종으로 섬겼을 때 여러분, 품꾼에 비교하면 이 품꾼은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일하겠습니다. 시간에 맞춰서 품꾼은 돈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종은 품꾼보다 배나 더 많은 일을 했단 말입니다. 종은 일을 더 많이 하지 않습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한밤중에도 주인이 나오라 그러면 나와야 되고 새벽에도 일이 생기면 뛰어나와야 하는 게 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종은 일을 품꾼보다 배나 더 많이 했단 말입니다. 충분한 헌신을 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면제년에 종에서 자유케 하는 일을 어렵게 여기지 말고 지연시키지 말고 어떤 구실을 잡아서 종으로 계속 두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으로 축복하며 많은 선물을 더하여 면제년이 되면 자유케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꾸 잊어버리죠. 그래서 생각하기를, 야, 저 종이 나가면 농사를 누가 짓지? 이런 생각을 하고, 저 일 잘하는 사람을 면제년에 자유케 하면 걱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 이게 바로의 걱정이잖아요. 바로 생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성들을 짓고 건축을 짓는데 저들이 다 나가면 우리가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하다가 10가지 재앙 만나서 힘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면제년이 되었는데 주인이 걱정을 하는 겁니다. 저 종을 내보내면 농사를 어떻게 짓는가? 저 사람 일 참 잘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 사람을 나가지 못하도록 붙들어둘 구실이 없는가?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종이 열심히 일해서 복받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이지 종 하나 잘 들어와서 복받는 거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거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례대로 순종하고 살라. 그러면 네 삶의 모든 부분이 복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종 때문에 복받은 것이 아니다. 내가 복을 준 것이다. 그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면제년이 됐을 때 열심히 일하는 종이 있는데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면제년엔 종을 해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에게 풍성히 주어서 내보내 자유케 하라. 그걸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복의 지름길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더 효과적이고 더 효율적인 것이 인생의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인생 전체로 보았을 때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그러므로 그런 걱정하지 말고 면제년에 네 종을 해방시켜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짧은 삶에는 그 종이 있는 게 복이 맞아요. 그러나 우리 인생 전체로 보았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규례를 지킴으로 살아가는 게 진정한 복이 됩니다. 잠시에는 손해가 될 것처럼 보이고 손해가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삶이 우리 인생 전체를 봤을 땐 진정한 복의 힘이라는 것을 믿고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규례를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짧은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복의 주권자라는 것을 믿을 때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 그게 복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복을 받고 저렇게 하면 복을 받고 이렇게 생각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긴 경험을 통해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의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것을 판단해야 될 때, 선택하게 될 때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성도에게 원하시는 삶의 규례들이 있는데 잘 기억하며 생각하며 그 규례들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나의 이익을 따라, 나의 유익을 따라, 이기적인 생각을 따라 그 규례를 어기고 지연시키고 또 거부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규례를 따라 순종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의 법도가 새겨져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 믿는 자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 그 삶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목요일 다비다 여전도회 야유회를 떠납니다. 가고 오는 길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 가운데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